팔월 이십일 최호정 의장이 제칠 기 여름방학 대학생 인턴 열한 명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서울시의회 대학생 인턴십 사업은 현장학습 및 실무실습을 통해 대학생들에게 진로 탐색 기회를 제공하는 청년 주도형 참여 사업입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정책 연구과제 활동 소개, 의정 발전 방안에 대한 질의응답이 이어졌으며 인턴들은 의정활동 참여 경험과 활동 소감을 공유했습니다. 최호정 의장은 짧은 기간이지만 경험이 인생의 디딤돌이 되길 바란다며 대학생 인턴들의 아이디어가 실제 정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서울시의회 이숙자 운영위원장이 제십일 대 후반기 대한민국 시도의회 운영위원장 협의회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이숙자 위원장은 지난 십일일 제십구 대 후반기 의장협의회 회장으로 선출된 최호정 의장과 함께 지방의회 발전을 이끌 실무위원회의 중추적 역할을 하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AI 경쟁력 강화 특별위원회는 팔월 이십일일 서울 AI 허브와 서울신성초등학교 신나는 AI 교실을 방문했습니다. 위원회는 국내 최대 규모 공공 AI 지원 거점인 서울 AI 허브 메인센터를 둘러보고 신나는 AI 교실에서 학생들의 코딩, 로봇 앱 개발, 미디어 리터러시 등 체험형 AI 수업 환경을 점검했습니다. 서상열 위원장은 앞으로 서울시가 글로벌 AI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스타트업 지원과 산업 전환 가속화는 물론 AI 윤리와 신뢰성 확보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 투자가 함께 이뤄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서울시의회 제육 기 예산정책위원회가 제오 차 전체회의와 연구발표회를 열었습니다. 발표회에서는 서울시 및 자치구의 교육청 전출금 현황과 개선 방안 연구 결과를 공유했으며 이어 제육 차 전체회의 일정과 차기 발표 주제를 확정했습니다. 허훈 예산정책위원장은 광역지자체가 지역 교육 발전을 도모하고 있으나 학령 인구 감소 등 사회 변화를 반영하지 못해 지자체 교육청 간 교육재정 부담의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다며 서울시와 서울교육청 간 합리적인 재원 조정과 지역 간 균형 있는 교육환경 개선을 위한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시의회 마약 퇴치를 위한 예방교육특별위원회는 팔월 이십칠일 제이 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서울시 시민건강국 자치경찰위원회 평생교육국 서울시 교육청으로부터 청소년 마약 예방교육 및 대응 정책을 보고받고 실효성 있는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이종배 위원장은 마약으로부터 안전한 서울, 청소년이 건강하게 성장하는 서울을 만드는 것은 우리 모두의 책무라며 시민 눈높이에 맞는 실효성 있는 대책을 위해 의회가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삼백삼십이 회 임시회가 팔월 이십칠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십칠 일간 열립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총 이백이십이 건의 안건을 심의하고 의결합니다. 최호정 의장은 개회사에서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역사를 기억하면서 동시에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며 이제는 인공지능 주권을 지켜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서울이 글로벌 관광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관광객들이 감동하고 다시 찾을 수 있도록 보완점을 꼼꼼히 살펴야 하며 곧 운항될 한강 리버버스를 비롯해 한강의 야경, 노들섬, 제이세종문화회관, 한강 교각 등을 관광자원으로 적극 활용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놓치면 아쉬운 의회 소식. 다음 주도 Weekly 의회온에서 만나요.